그는 항상 나에게 말대꾸를 해. 그래서 나는 걔가 싫어. 자, 이 문장을 3초 만에 가능하시겠습니까? 1초, 2초, 3초. 자, 제가 이 문장을 준비하고 있으니 옆에 있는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야, 그 문장을 누가 사용하냐? 그러더라고요. 사용하지 않아요? 마 이거 맨날 나한테 말대꾸해서 나 그래서 네가 싫어. 하잖아요. 한국말을 하잖아. 하지만 영어로 우리가 표현을 못하기 때문에 이 문장을 사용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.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정확한 문장은 그는 항상 나에게 말대꾸를 해. He always talks back to me. 그래서 나는 걔가 싫어. That's why I don't like him. He always talks back to me. That's why I don't like him. 자, 보십시오. 어떻게 하면 된다? 링고 부트캠프를 통해서 몇 번 하면 된다? 300번.
He always talks back to me. That's why I don't like him.
He always talks back to me. That's why I don't like him.
He always talks back to me. That's why I don't like him.
He always talks back to me. That's why I don't like him. 자, 이런 식으로 링고 부트캠프를 통해서 300번을 하게 되면 그 어떤 문장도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무엇을 통해서? 링고 부트캠프를 통해서 몇 번 하라고요? 300번, 300번, 300번.